공수처가 내란 수괴 윤석열 체포영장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12.3 내란 사태가 일어난 지 오늘로 만 한 달이 지났습니다. 국민적 불안과 국가적 혼란을 잠재우기 위해서 신속한 체포는 필수이고 구속도 불가피합니다. 그동안 내란 수괴는 한 달째 관저에서 극우 유튜브를 시청하며 수사에 불응하고 극우 세력들을 선동하는 괴이한 상황이 지속되었습니다. 윤석열은 마지막까지 국가를 결단 내려 하지 말고 순순히 오라를 받으라는 국민의 명령에 따라 체포영장 집행에 응하기 바랍니다. 도끼로 문짝을 뜯어라, 총을 쏴서라도 끌어내라고 지시하고 전쟁을 일으키려 했던 죗값을 치르십시오. 경호처장, 경호차장, 수방사 등에도 경고합니다. 내란 수괴 체포영장 집행 방해는 엄연한 중대 범죄 행위입니다. 법원이 발부한 적법한 체포영장을 집행하는 것을 방해한다면 그가 누구든 특수 공무집행 방해와 내란 공범으로 처벌받게 될 것입니다. 상황 오판하지 말고 내란 수괴 체포영장 집행에 적극 협조하기 바랍니다. 국민의힘도 헌법 질서와 민주주의를 파괴한 내란 수괴 옹호를 중단하십시오. 내란 수괴를 옹호하는 행위는 반국가 세력임을 스스로 인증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내란 수괴를 옹호하려다간 국민적 심판에 직면할 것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즉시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십시오. 정계선 조한창 후보에 대해서는 오늘 즉시 임명하되 나머지 한 분은 여야의 합의가 확인되는 대로 임명하겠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지난해 12월 31일 국회가 추천한 헌법재판관 후보 중 2명만 임명하면서 밝힌 입장입니다. 대통령이든 권한대행이든 국회 추천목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할 아무런 권한이 없음에도 이루어진 선택적 임명 거부는 반헌법적 행위로 매우 유감입니다. 국민의 헌법재판관 후보 추천은 국회의 헌법재판관 후보 추천은 여야 합의에 따른 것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도 이에 대해 확인을 해줬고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도 전임 추경호 원내대표 시절 합의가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마은혁 후보를 임명하지 않을 어떠한 근거도 없는 만큼 최상목 권한대행은 약속대로 마은혁 후보를 오늘 즉시 임명해야 합니다.
상설특검 후보 추천 의뢰도 곧바로 해야 합니다. 상설특검 후보 추천 의뢰는 법률에 따라 지체 없이 하여야 할 의무입니다. 그러나 여태까지 상설특검 후보 추천 의뢰를 하지 않은 것은 명백한 직무유기입니다. 국무회의를 열 필요도 없는 만큼 오늘 당장 상설특검 후보 추천 의뢰를 하십시오. 그것이 우리 경제의 치명적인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길입니다.